이제 성장하면서 어, 요즘에 이제 그 요거를 기획하시, 기획하신 어, 부회장님께서 이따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, 이제는 이 장애인 문화예술인들이 굉장히 활발하게 어, 그 활동하는 그런 무대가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. 그리고 또 이게 또 어, 인정을 받고 전문가로서 또 활성, 활동할 수 있는 그런 무대들이 점점 많아져서 어, 우리 아이들이 진짜 갖고 있는 이 재능을 딱 연결시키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암암리에 알아보니 다들 각자 집에서 하고 있더라고요. <laughs> 각자 악기도 하고 다른 것도 또 하고 문화예술 쪽으로 잘하고 있어서 요거를 우리 총회 때 한번 모여서 아이들의 무대에 오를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줘보고 그리고 함께 또 이런 친목도모 하면서 아이들의 또 발전적인 성장을 좀 기대해보는 그런 자리를 좀 함께하면 어떨까 해서 요번 총회는 이렇게 꾸며봤습니다. 여러분들 어, 오늘 아무쪼록 예, 굉장히 즐거운 시간 가지시길 바라면서요. 우리 아이들이 제일 신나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예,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요. 지금부터 그 이천이십삼 년도 사업 보고 및 어, 이천이십사 년도 사업 계획을 잠깐 말씀드리는데 사실 그